십오. 다음 중 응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수중에 존재하는 미세입자의 침강성을 증가시켜 침지에 유리한 조대, 아주 거칠고 큰 플록을 형성하는 것이다. 응집조 설치는 항상 필요하다. 아, 공정 중에 설치할 수가 있죠. 이 번이 틀렸습니다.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응집조를 설치하지 않고 어, 공정 라인상에서 어, 응집제를 투입을 해서 어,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입자성 물질, 어, 유기물, 조류, 색소, 콜로이드 등 탁도 유발 물질, 무기인산염, 이취미, 어, 아주 가벼운 어, 냄새, 그게 이취미라고 얘기를 합니다. 냄새를 제거하는데 많이 이용이 된다. 콜로이드는 대부분 음전하로 대제를 되어 있습니다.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응집, 응집제는 알루미늄염, 철염, 예, 이 두 개는 우리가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.